자, 블레이드 대 배틀마스터거든요. 이러면 블레이드가 살짝 유리하죠.
아, 이거는 블레이드가 너무 유리하죠?
네, 블레이드가 저 베마의 극상성이거든요. 아! 하지만 네, 걸리지 않았어요.
아, 그래도 걸리진 않았어요. 이러면 베마 턴이거든요? 지금 해야 돼요. 지금 해야 돼요, 배틀마스터.
지금 이제 경면 마일 없을 때 노려야 됩니다.
지금 해야 돼요.
배틀마스터.
무조건 해야 돼요. 아, 이러면은 지금 마일스톤 쿨 다시 주면 안 되거든요?
서프라이즈도 빠졌거든요. 자, 일단 침착하게 운영하고 있어요. 오! 서로 다운.
서로 서로 다운.
나쁘지 않네요.
근데 이러면 안 좋은 게 이제 마일스톤 쿨이 돌아요.
네. 아, 마일스톤 쿨이 돈 거군요.
아, 이게 떴다광땡 선수가 마일스톰 이제 심리전 하는 거를 월성각으로 받아치는 플랜을 가져온 것 같아요.
오!
계속 마일스톰 때 월성각을 카운터 노리고 있죠.
오! 지금 혜연이 뇌면각이 씹혔거든요? 오히려 지금 더 좋지 않나. 오! 월섬으로 투다운 잡으면서?
Two down이죠? 중간에 끊으면서 안 끊고 그냥 풀 딜.
안 끊었어요. 그냥 풀 딜 넣겠다 이거죠. 뇌진격.
아, 내린 것까지?
내연 터지면서. 와, 지금 배틀마스터.
아, 블레이드 피 5%인데 하지만 아직 모릅니다.
맞습니다. 지금 근데 블레이드에게 한 방이 있기 때문에.
아, 하지만 헤드헌터 빠지면서
네, 지금 한 방 몰라요.
그래도 몰라요. 한 방이라도 맞는 순간 피 70% 날아갑니다.
네. 자, 여기서 블레이드가 뽕을 뽑고 죽느냐. 아, 뇌면각으로.
아, 뇌면각에
아, 뇌면각 가벼운 포적 특포를 찍었거든요. 저게 선딜이 엄청 짧기 때문에 지금 바로.
이게 블레이드가 무조건 베마를 잡아줘야 되는 매치업이 라인업이었는데, 아, 이러면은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네. 건슬 이러면 건슬 어깨가 너무 무거워지는 것 같은데.
네, 배틀마스터가 건슬링어 생각보다 할만하거든요.
네, 이거 건슬이 한 대도 안 맞고 베마를 이겨야지 워로드 상대로 유리하게 가져갈 수가 있어요. 왜냐면 이게 피가 워로드보다 적은 상태로 게임을 시작해야 돼. 어쩔 수 없이 들어가야 되니까 불리한 좀 감각이 있단 말이죠.
이 광땡 선수도 이게 지금 계속 평타 섞으면서 데스파이어 스킬 의식하고 있죠. 안 당해줍니다.
맞습니다. 대파로 못 들어오게 계속 평타를 이렇게 쳐주고 있어요.
그냥 먼저 퀵 스텝 빼는 거 아니면은 사실상 기회 잡기 힘들어요.
맞습니다. 상대가 들어오는 거를 역으로 카운터 쳐야 될 것 같아요.
데스파이어도 빠졌어요.
아, 퀵스텝 에임이 좀 아쉬웠죠, 방금.
어? 아, 하지만 포커스 샷.
포커스로 원다운 잘 잡았고요. 여기서 포샷 2?
아, two down? 아, 근데 스킬이 없어요.
아, 근데 여기서 이게 데빌 헌터면 한 번 더 띄울 수 있었는데 사형집행으로.
이러면은 위험하죠?
이러면 확실히 건슬이 좀 불리합니다.
아, 하지만
근데 그 와중에 <laughs> 카이팅 전설.
빙첩한 사격 초풍각으로 카운트 칠 수 있었는데 에임이 살짝 아쉬웠죠?
오! 네, 맞습니다. 근데 진짜 카드 되게 잘하시는데요, 카이팅 전설님. 이 정도면 아직 할만합니다. 지금 궁도 그대로 있기 때문에 건슬이.
이게 각성기도 있고, 하지만 이게 무투대회장이기 때문에 그 리플어택을 채용한 워로드이기 때문에 할만합니다.
네. 네. 네, 원래 할만하죠.
배시까지?
아, 여기서 배쉬.
아, 이러면은 이거 너무 힘들어요. 아, 하지만
네, 이러면 힘들어요. 근데 여기서? 여기서?
들어가나요? 빙수?
지금 공 들어가요?
각성기까지?
아, 좀 아쉽긴 한데 이게 spiral로 콤보가 이어왔기 때문에 아쉽거든요.
43,000. 피는 거의 동률인데 이제 문제가 아직 워로드 각성기가 남아있죠?
네, 맞습니다. 근데 저는 사실 정일님이 저번 대회 때 건슬한테 무력해서 진 적이 있어가지고 이번에도 지지 않을까라는 희망이, 기대가?
각성기 쓰죠 이러면? 하지만 이제 워로드 각성기 쓰면은 쉴드 게이지가 차기 때문에 전투태세 이거 깎아내야 되거든요?
네, 맞습니다. 이거 근데 빙수 만찬 같은 걸로 하면,
버스트 캐논 들어가고, 아, 하지만 아, 이러면 오히려 빙결수류탄 아, 없네요.
잠깐만, 이거, 여기서? 지금 피가 서로 똑같아요.
피는 비슷해요. 이제 따라가죠. 이러면 안 들어갔어요?
오! 오! 아, 이거 퍼샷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잠깐만, 여기서 갈고리 맞고,
아, 이거는 아, 이거 끌고 가면서 와, 이거 너무 아쉽겠네요.
이거는 진짜 아쉬운데요?